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 처음으로 온라인으로 유치부 예배를 드리게 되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만나게 되어서 너무너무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과 만나게 되어서 반갑나요? 그래요. 우리 이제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 예배를 드릴 텐데 예배 드릴 때 아주 중요한 규칙이 있대요. 어떤 규칙이 있는지 우리 화면을 통해서 한번 알아봐요. 짠! 맞아요. 첫 번째 규칙은 단정하고 깨끗한 복장이에요. 우리 친구들 깨끗하고 단정한 복장으로 갈아입었죠? 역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최고예요. 자, 두 번째 규칙 알아볼게요. 짠! 맞아요. 바른 자세예요. 의자에 앉았을 때, 또 바닥에 앉았을 때 우리 친구들 바른 자세로 함께 예배 드려 볼게요. 예배 드릴 땐 찬양은 크게, 하나님 말씀에는 귀를 기울여서 예배를 드리기로 해봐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예배를 시작하기 전에 기도하려고 해요. 자, 선생님 따라 믿음 하면 두 손을 모으고, 소망하면 두 눈을 감고, 사랑하면 고개를 약간 숙여요. 자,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비록 우리 친구들과 함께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이렇게 가족과 함께 각자 제 자리에서 하나님한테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려요. 오늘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께 최고로 영광을 올려드리는 귀한 예배로 이끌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찬양을 할 거예요. 각자 자리에서 일어나 볼까요? 우리 친구들 이제 신나게 하나님 앞에 찬양할 텐데 우리 양옆에 아빠, 엄마 같이 우리 안녕 친구야 찬양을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반대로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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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한 번 더 할게요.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두 손으로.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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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자, 이제는 언니, 오빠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시작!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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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한 번 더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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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자, 우리 친구들 최고의 멋진 표정 지어봐요. 멋진 표정. 아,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엄마랑 아빠랑 또 언니랑 형아랑 같이 인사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죠. 자, 이제는 사월이 되었기 때문에 암송송을 배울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암송송 배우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너는 내 온 마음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 아멘.
자, 친구들 사월 암송송 잘 봤나요? 자, 선생님이 따라하기 쉬울 수 있도록 동작을 하나하나 알려줄게요. 너는 내 온 마음을 다하고는 너는 내 온 마음을 다하고 힘을 영혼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 자, 율동 잘 배웠으니까 이번에는 우리 음악과 함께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해봐요. 자, 뮤직 큐!
너는 내 온 마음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한 번 더 해보도록 해봐요.
너는 네 온 마음을 다하고 영혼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라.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 아멘.
와, 우리 친구들 오늘 처음 배웠는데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다윗과 골리앗 마지막으로 찬양하고 예배 들어가기로 해요. 엄사자,
엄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야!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야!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자, 한 번 더 찬양할게요.
엄사자, 으르렁 곰도 무섭지 않아.
야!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야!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한 번 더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와! 우리 친구들 찬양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이제는 우리 목사님께서 나와주셔서 우리 친구들에게 귀한 말씀 전해주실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말씀 들을 때는 귀를 쫑긋 하기로 약속했죠? 자, 말씀 잘 듣기를 원해요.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신명기서 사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오늘은 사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서 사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모세가 요단 이쪽 해 돋는 쪽에서 세 성읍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과거에 원한이 없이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곳으로 도피하게 하기 위함이며 그중 한 성읍으로 도피한 자가 그의 생명을 보존하게 하기 위함이라.
샬롬, 김성훈 목사입니다. 여러분들을 만나 뵙기 위하여 저 멀리 샌프란시스코에서 여기까지 칠 일 동안 하루에 다섯 시간씩 꼬박 운전을 하고 도착을 했습니다. 비록 여러분들을 직접 만나 뵙지는 못하지만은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어서 참 행복합니다. 하루빨리 바이러스가 극복되어지고 모두가 한자리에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날을 기다리고 기다리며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힘내라고 화이팅!
안녕하세요. 김성훈 목사입니다. 여러분들과 더 깊은 말씀의 자리로 나아가기 위해서 옷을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혹시 오늘이 무슨 주일인지 아시나요? 응? 잘 모르시겠다고요? 그러면 제가 힌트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나귀를 타고 있는 한 사람에게 초점을 맞췄으면 좋겠습니다. 나귀를 타고 있는 그 사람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를 흔들면서 찬송을 하고 있습니다. 호산나, 호산나. 과연 누구일까요? 맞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날, 바로 그날을 기념하는 종려 주일입니다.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말이지요, 예수님의 능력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배고픈 자들에게 이렇게 슛! 먹을 것을 주셨고요. 아픈 자들에게는 이와 같은 약을 주셨을까요? 말씀으로 그들을 치유해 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그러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고 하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만세! 만세! 이렇게 기뻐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의 지도자가, 지도자가 되기를 소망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왕이 되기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에 오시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한 이유는 바로 그들의 왕이 아닌 다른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림을 보시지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한 목적은 다름이 아닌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자신을 희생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온 목적이요, 바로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해 나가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는 가장 나쁜 죄는 어떠한 죄일까요? 제가 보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친구들과 다툰 죄. 두 번째, 부모님께 거짓말을 한 죄. 세 번째, 다른 사람의 목숨을 빼앗은 죄. 과연 몇 번이 가장 큰 죄일까요? 정답은 삼 번, 다른 사람의 생명을 빼앗은 죄입니다. 고대 근동의 법에 따르면 다른 사람의 생명을 빼앗으면 내 생명 역시 그들에게 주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이지 실수로, 실수로 타인을 살인했다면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에 따르면 그들을 위한 도피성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들에게 이 도피성은 유일한 안식처이자 그들의 희망인 곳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곳에서 그들은 자유함을 누릴 수 있기 때문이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앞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것과 똑같은 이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시지 않으셨다면 우리 역시 죄의 멍에를 이 두 어깨에 지고 살아가야만 하기 때문이지요. 사랑하는 친구들, 도피성이 있는 것처럼 우리 길에도 도피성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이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념하는, 그리고 이것을 기억하는 고난주간을 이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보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금요일 밤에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리고 주일날 아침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그때까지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그 고난의, 그 고난의 길을 함께 걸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아니라면, 예수님이 아니라면 바로 우리는 여전히 죄의 사슬 가운데 얽매여 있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도피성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도피성 되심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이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처음으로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하시고 종려주일을 맞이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억하게 하심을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희의 도피성 되심을 항상 기억하고 언제 어디서나 예수 그리스도만을 우리의 구주로 삼고 나아가는 모든 어번 오펠라이카 한인교회 영유아 유치부 모든 구성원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리 가운데 함께 하실 하나님을 찬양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목사님 말씀 잘 들었나요? 일주일 동안도 살아갈 때 우리 목사님 말씀 꼭꼭 기억하면서 건강하게 잘 지내도록 해요. 자, 이제는 우리가 예배를 마칠 거예요. 우리 주기도문은 하고 예배를 마칠 텐데 주기도문 박수 율동 다 기억하고 있나요? 엄마 박수, 애기 박수, 할아버지 박수 다 기억하고 있죠, 친구들? 자, 우리 주기도문 음악에 맞춰서 율동 같이 해보도록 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로써 오늘 예배가 모두 마쳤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만나도록 해요. 안녕! 자, 친구들 오늘 예배 잘 드렸죠? 오늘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큐티 활동을 할 거예요. 자, 오늘의 활동은 뭔지 우리 자세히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화면 봐주세요. 자, 오늘 우리 친구들이 할 활동은 퍼즐 맞추기예요. 먼저 두 장이 있어요. 흑백으로 된 거, 칼라로 된 거. 흑백으로 된 거에다가 우리 친구들이 색칠을 예쁘게 해서 오려서 붙이는 활동이에요. 자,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먼저 칼라 종이에 우리 친구들이 있는 그림의 색깔이 없죠. 예쁘게 색칠을 해줄 텐데 선생님은 그냥 색칠하는 것보단 어떤 생각을 하면서 색칠을 했으면 좋겠냐면 이렇게 우리 친구들의 도피성이 되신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죄가 모두 깨끗하게 씻겨 받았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예쁘게 색칠을 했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 가지 색깔로 우리 친구들 색칠해 주시는데 어떤 위험에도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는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예쁘게 색칠을 해보도록 해봐요. 자, 우리 친구들 색칠 선생님처럼 다 마무리했나요? 자, 그럼 이제 이 선대로 오리기를 할 거예요. 오릴 때는 가위로 오리는데 엄마의 도움을 엄마의 도움으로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엄마한테 엄마 도와주세요 하고 우리 어머님께서 오리는 걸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직은 우리 친구들이 가위질이 위험하니까 다 오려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선생님처럼 다 오렸나요? 와, 조각이 많아졌어요. 자, 이 조각을 이제 흑백 화면 위에다가 알맞게 붙일 텐데 이번엔 준비물이 풀이 필요해요. 자, 먼저 이 조각이 어디에 가는지를 먼저 알아야 되겠는데 먼저 예수님 얼굴부터 선생님 맞춰볼게요. 자, 이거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 맞았어요. 여기 예수님 얼굴 보이죠? 칸도 딱 맞네요. 자, 여기다가 이렇게 풀로 붙여볼 거예요. 와, 첫 번째 퍼즐이 완성이 됐어요. 자, 이제 마지막 여러 가지 조각을 엄마와 같이 그림을 보면서 맞춰서 붙여보면 됩니다. 짜잔! 자, 우리의 도피성 대신 예수님 퍼즐을 완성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붙이는데 조금 어려웠어요? 엄마랑 같이 해서 너무 즐거웠죠? 우리 다음 주에도 더 재미난 큐티 활동으로 함께 만나도록 해요. 안녕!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